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냥 만화를 그리고 있는 정배영이라고 합니다. 올해 작업은 일단 총, 총 마지막으로는 독립출판 만화책을 만드는 게 우선이고요. 그 다음에 그 관련돼서 기록되어 있는 것들 엽서로 만들고 굿즈로 제작해서 홍보하는 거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원래 계획상으로는 전시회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어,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이 어, 나주 지역이다 보니까 더 좋은 홍보 효과를 위해서 광주 에이스페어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만화 이름 자체가 그냥 만화고 제 그냥 일상을 담고 있어가지고 어, 대부분 그냥 하루하루에서 일어난 일들 지금 거의 이제 일기처럼 남-, 기록에 남기고 있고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사실 다른 이제 인지도가 높으신 작가님들에 비하면 제 인지도는 아직 낮은 편인데, 그래서 이제 홍보 용품이라든지 굿즈라든지 그 다음에 독립출판 같은 경우에는 어, 처음에 도전하기가 사실 이제 금전적으로 도움이 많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서 꽤 좋은 지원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른 작가님들도 만날 수 있는 거, 이런 것들은 좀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만화들이 인스타그램에 계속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인스타툰을 그리시는 분들이 어, 창작 모티브가 되고요. 어, 그거 외에는 이제 제가 학생 시절 때 봐왔었던 뭐 임재원 작가님이라든지 형민호 작가님, 양영순 작가님 이런 분들도 좀, 어, 창작할 때 영감도 얻고 오랜만에 다시 천, 다시 책 꺼내서 봐도 좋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영감이 됩니다. 항상 이제 이렇게 뭐 제가 다른 강의나 나갔었을 때 맨날 하는 말인데 쭉 그림을 계속 그리고 싶습니다. 일단 이제 그 목표 외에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쭉 그림 그리고 지금처럼 잘 지내는 거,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